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260시간으로 자연현상 38탄 나쁜 꿈을 꾸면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좋은 꿈을 꾸면은 자기 사업장이라든지 뭐 정한수라도 떠놓고 뭐 천지신명이 아니더라도 감사하다는 의미, 그러니까 자기가 그 뇌파가 그 인공지능이 우주지능과 합해서 꿈을 꾸기 때문에 항상 좋은 꿈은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주 좋은 것이죠. 왜냐하면 그것은 겸손하는 것도 있지만 신에 감사하는 게 있죠. 뭐 신이라는 것은 무슨 특별한 신이 있는 것보다는 자기가 그 어떤 우주지능과 합해서 꿈을 나타내서 자기에게 덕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 덕되는 안테나에 대해서 감사를 올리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어떤 자기가 교만을 낮추면서 항상 고마움을 나타내는 그런 표시고, 이번 시간에는 나쁜 꿈에 대해서 어떠냐? 나쁜 꿈을 가지고 가면 화를 내야 될 것이냐? 아닙니다. 나쁜 꿈에 대해서도 가르쳐 준 것이죠. 우리는 내비게이션이 몇 킬로를 하면 가르쳐 준 데 대해서 화를 내고 하면 안 되죠. 나쁜 꿈을 꾼다는 것 자체가 나에게 경고 메시지를 주는 것이고 어떤 징벌을 지금까지 내 못했기 때문에 징벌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다는 것은 나를 반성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. 여기 기도라는 것은 뭐 종교인들 같으면은 기독교면은 뭐 주기도문이라든지 사도신경을 한다든지, 안 그러면 성경 몇 장 몇 절을 본다든지, 그 다음에 불교인이라면 뭐 반야심경이라든지 뭐 지장경, 금강경 여러 가지 있겠죠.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유교인들 같으면은 또 무슨 주역을 가지고 무슨 암송을 한다든지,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어떤 것을 해서 이것을 다시 우리가 꿈을 꾸면은 이것이 앞에 안 좋은 것이 무마됐다든지 하는 것이 꿈에 또 나타나죠. 그래서 우리는 마음가짐을 이때는 경건히 해서 안 좋은 꿈에는 무조건 불만만 할 것이 아니고 항상 나를 되돌아보면서 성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으면은 안 좋은 꿈이 흉몽이 길몽으로 변하는 것이 종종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종교인들 같은 뭐 사채나 교회에 뛰어가서 자기가 아주 뭐 무릎을 꿇어도 좋고 촛불을 켜도 좋고 그것은 자기 어떤 마음 닿는 대로 하면서 마음을 아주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내가 보시를 한다든지 모든 사람에게 내가 베풀면은 좋은 꿈이 반드시 옵니다. 우리는 뭐 벼락이 치고 천둥이 치더라도 영원할 것 같지만 하루가 지나면 또 말끔히 사라지죠. 그래서 그 소나기는 피하고 봐야 된다는 식으로 항상 나쁜 꿈이라 기도로서 마음을 경건히 하면 또 내 마음, 뇌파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나쁜 꿈이라도 어떻게 하면은 기도를 하게 되면 좋은 꿈으로 변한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은 꿈 변하면 또 운명이 그렇게 바뀌죠.
기도로서 변하는 건 또 얼마나 편한 일입니까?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다른 꿈에 대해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